안녕하세요, 또키예요. 오늘은 적은 공간에 예쁜 포인트 소품으로 활용할 수 있는 꽃 소품이 있어서 제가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바로 하바리움이라는 건데요. 하바리움 하면 사실 딱 들었을 때는 조금 생소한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뭐냐면 워터볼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병에다가 꽃을 넣고 안에 물 같은 액체로 채워서 예쁜 소품을 활용하는 건데요. 그래서 예쁘게 오랫동안 보존하실 수 있는 하바리움이라는 꽃 소품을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 소개부터 도와드릴 텐데요. 일단은 제가 여기 꽃을 준비했는데 얘네는 프리저브드 플라워예요. 프리저브드 플라워 중에서도 이제 수국, 그리고 일본 안개, 요런 애들, 장꽃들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핀셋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길고 얇은 아이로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빈 공병을 준비해 주시는데 이제 이렇게 투명하게 생긴 길쭉한 플라스틱 병이 돼도 좋고 유리병이 돼도 좋아요. 이런 공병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하바리움 전용 오일 용액까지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이제 방법이 세세하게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아주 가깝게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처음에 할 게 뭐냐면 요 정도 층을 촘촘하게 플로럴 폼 역할처럼 할 수 있게끔 엮어주는 꽃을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잔잔한 안개꽃이랑 수국이랑 이런 잎소재들 있잖아요. 이 아이들을 안으로 넣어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국으로 한 층을 쌓아주도록 할게요. 요 안개 종류들을 이제 촘촘하게 안으로 2층 쌓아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잎소재, 이런 잔 잎소재들 사용해서 안으로 또 채워줄게요. 만약에 얘가 너무 크면 프리저브드는 손으로 이렇게 끊으면 끊어지거든요. 이렇게 나누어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었고요. 요런 아이들이 있어요. 이제 오일을 넣으면 꽃들이 조금 커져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작은 송이들로 준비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얘네를 기장에 맞춰서 잘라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기장을 잡을 때는 내가 만약에 넣고 싶다 하는 모양대로 이렇게 병에다가 대보고 맞춰서 밑에 부분은 커팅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좀 별꽃처럼 생겼죠? 얘 이름은 스타 flower거든요. 얘도 중간중간 넣어서 꽂아줄게요. 자, 이렇게 꽂아주시고 난 다음에 썼던 잎소재 중에서 한 요 정도 남겨두셨다가 이 사이를 메꿈해 주시면 얘네들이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요 남은 잎들로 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네가 뒤집어도 움직이지 않아서 이렇게 장꽃들을 넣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이렇게 꽃을 다 채워주었으면은 오일을 넣어서 완성해줍니다. 오일은 끝까지 넣지 마시고 요 병 뚜껑이 덮이기 아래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일을 기울여서 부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부어졌으면 뚜껑을 꽉 잠궈서 마무리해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짜잔! 예쁜 하바리움이 완성됐습니다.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고요. 기초적인 방법만 알고 있으면 스스로 해보기에도 나쁘지 않은 만들기여가지고 금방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하바리움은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만들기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밑에 이렇게 간단한 LED 램프 같은 거 두시면은 조명으로도 무드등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렇게 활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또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